뭐부터 시작하지? 오, 맞아. 쓰레기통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매일 사람들이 얼마나 멋진 물건들을 그냥 버리는지 상상도 못할 거야. 이 막대가 나에게 필요할 것 같아. 여기에 껌을 한 조각 붙여주고 이제 이걸 바닥에 붙일 거야. 이 막대로 멋진 나무 바닥을 만들 거라고. 좋았어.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한데? 생각났어. 빨대를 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주고 이걸 서로 붙여줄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이용할 거지. 빨대를 벽에 붙여주고. 우와, 첫 번째 방의 바닥과 벽이 준비됐어. 멋져. 티파니, 넌 뭐랐니? 내가 분명 더 잘해낼 수 있어. 내 도우미 강아지 로봇을 불러야 해. 오, 저기 온다. 안녕, 친구. 내 집에 반짝이를 조금 뿌려줄래? 아주 잘했어, 착한 강아지야. 하지만 이 천을 이용해서 카페트도 만들어야 해. 다음 단계로 들어가 봐. 카페트를 만져줘. 레이저 눈을 켜서 카페트를 잘라. 좋았어. 고마워. 이걸 집에 깔아주고. 제시, 내가 부럽지? 뭐라고? 내 아이디어가 더 좋아. 나무 젓가락과 아이스크림 막대를 가지고 풀을 꺼내서 막대를 서로 붙여줄 거야. 이런 네모난 모양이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집에 세워둘 거야. 이제 작은 천 조각이 필요한데 티셔츠에서 한 조각 잘라낼 거야. 이렇게. 다음으론 스폰지를 가지고 두 개의 스폰지를 서로 연결하고 잘라낸 천으로 덮어줄 거야. 직접 만든 매트리스를 침대의 틀에 집어넣어줄 거야. 베개를 추가해줘야 하는데 또 생각났지? 스키틀즈 포장지를 잘라주고 이건 화려해서 아주 예뻐 보여. 장식하기 위해 침대에 붙여주고 침대가 예쁘게 됐네. 티파니, 너 뭘 생각해낸 거야? 티파니, 너 뭘 하고 있는 거니? 그만 비웃을래? 난 슬라임을 자를 거야. 아무것도 되질 않아. 이건 포기하자. 나에게 작아지게 하는 대포가 필요해. 오, 여기 있네. 작게 만드는 기능을 켜고 이제 이걸 침대를 향해서 쏠 거야. 아주 좋았어. 이건 내 바비 인형을 위한 끝내주는 인형 침대가 됐어. 소파를 추가해주고 제자리에 넣어주면 훌륭해. 이제 뭐라고 할 거야, 제시? 좋아. 난 빈병을 이용해서 소파를 만들었어. 나머지로는 테이블을 만들 수도 있었지. 이제 성냥 상자를 가지고 서랍장도 만들 거야. 됐어. 그런데 내가 뭔가 잊은 것 같네. 맞아. 잡지에 예쁜 그림이 있어. 이걸 잘라서 방에 걸어줄 거야. 예쁜 장식이 될 거라고. 이걸 잘라야겠다. 이렇게. 이제 걸어줄까? 역시 정말 예뻐. 마음에 들어. 난 셀카를 찍어야겠어. 아주 좋아. 환상적인 사진이 만들어졌어. 이걸 내 바비 인형의 집에 걸어둘 거야. 이제 1층은 다 준비됐고, 이제 2층을 장식하러 가자. 와우, 너희들 방이 너무 다르게 꾸며졌구나. 하지만 모두 아주 예쁘네. 뭘 할 생각이야, 티파니? 난 천재적이지. 전자제품 가게를 가서 필요한 걸 사야겠어. 안녕? 테크로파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가 필요한가요? 가까이 와. 그래, 여기를 봐. 의자, 부엌, 세면대, 그리고 서랍장. 오, 여긴 전자제품을 파는 곳이에요. 당신은 가구가 필요하고요. 이해를 못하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작은 모델이야. 그런 것을 팔 수 있나요? 그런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디 가는 거예요? 가방이 뭐지? 우와, 돈이 이렇게 많다고? 멋지네요. 당신을 어떻게 도울지 알 것 같아요. 인형 부엌 세트를 받으세요. 이게 당신에게 적당할 것 같아요. 마음에 드신가요? 좋았어. 아주 잘 샀어. 이제 내 바비에게 부엌이 생겼지? 이제 이걸 세워주기만 하면 돼. 부엌이 세워졌어. 식탁과 의자도 세워둘 거야. 바비가 여기서 아침 식사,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을 거야. 티파니는 멋진 부엌이 있어. 난 뭘 하지? 쓰레기통을 한번 뒤져볼까? 오, 껌이야. 좋았어. 이걸 가지고 그릇을 만들 수 있겠어. 프라이팬, 접시, 의자, 그리고 냉장고도 만들자. 이걸 부엌에 세워둘 거야. 여기에 냉장고, 의자, 식탁이 있을 거야. 식기를 추가해주자. 내가 이걸 직접 다 만들다니 난 역시 멋져. 이제 뭘 추가해주지? 쓰레기통에서 뭔가 또 찾아보자. 종이가 있어. 사인펜이 필요해. 좋았어. 종이에 수평과 수직으로 선을 그리자. 그럼 격자 무늬가 될 거야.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의 사인펜으로 네모칸을 칠해줄 거야. 좋았어. 나에게 이런 종이가 몇 개 더 있어. 3층에 붙여줄 거야. 멋진 벽지가 만들어졌어. 이제 종이를 잘라서 화장실을 만들자. 내가 직접 만들 거야. 욕실에 세워주고 다음으로 욕조와 카페트를 만들어야 해. 이걸 모두 종이로 만들었어. 훌륭한 욕실이야. 완성이야. 넌 정말 가난한 욕실이구나. 내 욕실이 더 멋질 거야. 난 황금 레고 세트를 찾았거든. 이걸로 왕비의 욕실을 만들어줄 거야. 이것 봐. 조금만 기다리라고. 얼마나 예쁘게 만들어질 건지. 욕조, 변기, 그리고 세면대를 세워주면 바비가 여기에서 쉴 수가 있다고. 와, 얘들아, 너희들 집이 다 준비됐구나. 제시의 싼 집을 더 가까이 가서 보자. 멋지다. 이제 티파니의 비싼 인형집이 어떤지 한번 볼까? 대단해. 너희들 모두 아주 잘했어. 안녕, 티파니. 내가 네 바비 인형에게 자동차를 선물하고 싶어. 오, 쌤 고마워. 멋진 선물이야. 넌 최고야. 오, 저건 뭐지? 제시, 우리를 위해서 내가 직접 이 자동차를 만들었단다. 같이 타볼까? 데니, 자동차 멋지다. 너 정말 멋져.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싼 집과 비싼 집이 준비됐어요. 자, 이제 즐겁게 즐기세요. 넌 나를 닮아야 해. 바비에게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만들어주자고. 머리카락을 조금 자르고 이제 머리카락을 분홍색으로 물들일 거야. 좋아, 이 색깔이 너에게 훨씬 더 어울릴 것 같아. 옷도 같은 것으로 바꿔줄까? 예쁘게 색칠이 돼가고 있어. 오, 환상적이야. 다음은 옷을 바꿔 입어보자고. 좋았어. 그리고 치마도 나 같은 것으로. 그리고 하얀 양말도 신어볼까? 우와, 너와 내가 너무 닮았어. 직접 봐. 이제 바비가 나고 내가 바비와. 이렇게나 귀여워. 바비의 모습이 바뀌고 나서 켄과 바비가 처음 만나는 거야. 켄이 말하길. 오, 바비, 너의 새로운 모습이 정말 귀엽다. 바비가 대답해. 정말? 데니, 너 뭐 하는 거야? 나 놀고 있어. 너도 나랑 같이 놀고 싶어? 인형 가지고 노는 걸 알려줄게. 바비랑 뭘 했어? 잠깐만. 바비가 이제 완전히 너와 똑같아. 하하, 켄을 만나는 것을 상상했지. 아니야, 켄을 나처럼 바꿔줘. 나도 내 인형이 있도록.
Ew.
먼저 옷을 바꿔야 해. 켄의 옷들을 모두 벗기고 켄에게 데니 같은 옷을 입혀줄 거야. <laughs> 기다려. 이야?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니야. 인형에 안경이 빠졌잖니. 이제 비슷하네. 그럴 수도. 하지만 네 안경은 다른 거야. 이제 비슷해. 좋았어. 마음에 들어. 직접 봐. 이제 켄. 이건 데니야. 좋았어. 모두가 이런 인형을 원하는 것이 들려. 하지만 이건 나만 있는 거야. 난 마음에 들어, 동생아. 고마워. 부모님에게 보여주러 가야지. 여기 엄마와 아빠가 있어. 이것 보세요. 할머니에게도 보여주러 가야지. 딸, 뭘 생각해냈어? 나에게 아주 멋진 생각이 있어요. 내가 부모님 같은 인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뭐라고? 우리 같은 인형? 정확히 말하면 인형을 부모님처럼 만드는 거죠. 엄마부터 시작하자. 나에게 바비, 브루네카가 있어. 하지만 그녀의 옷은 엄마의 옷과 전혀 비슷하지 않아. 빨간색 자켓과 빨간색 구두가 필요하지. 이제 엄마를 더 많이 닮았어. 훌륭해. 뭘 더 추가해볼까? 엄마가 얼마 전에 머리카락을 잘랐지? 바비도 새로운 헤어스타일로 해야 해. 머리카락을 잘라보자. 훨씬 닮아졌어. 완벽해. 이제 아빠를 만들어야 해. 아빠의 머리카락과 콧수염이 조금 필요한데.
Oh no!
그런데 이걸 오랫동안 길렀는데 아깝단 말이야. 아주 조금만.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제 이걸 인형에 비춰줄 거야. 이제 부모님에게 인형이 있어. 부모님을 아주 닮은 인형이죠. 이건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 재미있다. 고마워, 딸. 멋지네. 엄마가 마음에 들어해서 넌 너무 기뻐요. 인형이 엄마와 닮았는지 댓글에 남겨주시겠어요? 난 아주 닮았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빠와 인형이 닮았나요? 모두 다 예뻐요. 훌륭한 변신이었어요. 고마워, 딸. 비켜보렴, 소녀. 나도 만들어주렴. 이건 또 뭔가 새로운 거죠? 나도 나를 닮은 인형을 갖고 싶단다. 해볼게요. 할머니, 생각났어요. 옷부터 시작하죠. 이건 마음에 드나요? 아니야, 그건 내 취향이 아니란다. 이건 어때요? 이런 건 한 번도 입어보질 않았지. 그럼 이건요?
이건 할머니 스타일이 아닌가요? 이건 어때요? 내가 그런 걸 입는 걸 봤니? 그래, 이상해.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시작할 때야. 하하, 내 인형이 기타 솔로 연주를 하는 것 봐. 이건 끔찍했어. 그래, 좋아. 이건 꿈이야. 할머니, 이건 어떤가요? 내 모습이 멋지죠? 그래요. 할머니 환상적이에요. 꿈에서 깨어나고. 그럼 할머니, 이건 어떤가요? 아, 그래. 이건 내가 입고 있는 옷과 아주 비슷하구나. 좋았어. 그럼 인형에게 입히자. 인형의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 이걸 좀 잘라내야겠네. 할머니는 머리카락이 짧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너무하는 거니? 안 돼. <laughs> 이게 아니야? 할머니 머리카락이 짧잖아요. 모든 것이 진짜 같아야 한다고요. 아주 좋아요. 머리카락을 씌우고 메이크업을 하자고요. 훌륭한데요? 할머니? 어? 할머니가 어딨지? 할머니, 괜찮아요? 정신 차리세요. 뭐야? 나 여기 있어. 벌써 인형을 다 만들었니? 우와우, 이건 나를 작게 만든 것 같아. 난 이걸 갖고 싶었단다.
Wow.
너무나 아름답구나. 고마워, 제시. 난 다 마음에 든단다. 할머니를 만드는 것은 좀 어려웠어요. 하지만 아주 잘 됐죠? 여러분도 이런 자신의 인형을 만들고 싶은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제 우리가 같이 놀 수가 있어, 제시. 이제 우리가 모두 같이 놀 수 있어. 재미있을 거야. 이제 우리 가족이 똑같이 생긴 작은 인형들이 있어. 이건 정말 멋진 것 같아. 아, 정말 재미있네. 오, 미키를 입고 있었어. 미키도 우리 식구잖아. 미키도 똑같이 생긴 인형이 있어야 해. 나에게 미키와 아주 닮은 인형이 있어. 이제 정말 모두가 있어. 모든 가족의 인형이 모였어. 미키, 이게 뭐야? 훌륭해. 완벽한 가족이야. 보세요. 미키를 닮은 인형이 있어서 행복한 거지. 당연하지, 미키. 미안해. 바로 만들지 못해서. 우린 널 사랑해.